해리포터 시리즈는 J.K. 롤링에 의해 창작된 판타지 소설로 주인공 해리포터의 모험과 성장을 다룹니다. 1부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이야기의 시작. 해리포터는 온갖 학대를 받으며 버밀리아드 가문이 가장자리에서 살고 있다가 11살 생일에 호그와트 마법학교로 초대받는다. 해리는 그곳에서 마법의 세계에 대한 많은 것을 배우면 론과 헤르미온느와 친구가 된다. 중요 아이템인 마법사의 돌을 찾아 모험을 떠난다. 마법사의 돌은 불멸의 생명력을 갖고 있는데 이를 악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 해리와 친구들이 노력한다. 해리의 부모가 죽은 후 그를 위해 돌 보호막을 만들어 놓은 것을 알게 된다. 마지막에는 해리가 돌을 보호하는 힘을 발휘해 악당 볼드모트를 막는다. 2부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 해리는 호그와트에서 두 번째 해를 맞이한다. 이번에는 비밀의 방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집중된다. 해리는 대화 물고기와 씨앗의 원리를 배우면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덤블도어의 비밀을 찾아낸다. 톰 리들리어트의 영혼 조각이 비밀의 방 안에 갇혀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비밀의 방을 폐쇄시키고 평화를 되찾는다. 3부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해리는 세 번째 해를 호그와트에서 보내며 이번에는 아즈카반 감옥에 갇힌 죄수 시리우스 블랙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룬다. 해리는 블랙이 자신의 부모의 살인범이라고 생각하게 되지만 그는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다. 해리는 아즈카반 감옥을 탈출한 블랙을 추적하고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노력한다. 이 과정에서 블랙과 그의 가족, 그리고 해리의 부모에 대한 비밀이 밝혀진다. 4부 해리포터와 불의 잔. 해리는 네 번째 해를 맞아 호그와트에서 열리는 마법사 대회인 트라이위저드 대회에 참가한다. 대회 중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며 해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대회의 참가자로 끌려가는 것을 발견한다. 이 대회는 해리의 능력을 시험하는 것뿐 아니라 그의 미래에 침입하고자 하는 악한 계획의 일부이기도 하다. 해리는 마지막에 불의 잔을 소유한 사람으로 밝혀지고 볼드모트의 부활과 그의 손아귀에서 탈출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한다.